안녕하세요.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좋은 차만 소개하고 싶은 굿모닝총각들 일 년 보증업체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소형 SUV 시장에서 요즘 파격적으로 인기가 아주 좋은 차량인데요. 바로 현대 베뉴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연비가 아주 좋아요. 십삼에서 십오 킬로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휘발유 차량이에요. 아무래도 경유보다 휘발유가 요즘 인기가 좋기 때문에 자, 이 차량 요즘 상당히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무려 스물다섯 대가 있습니다. 조금 적은 매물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국적으로 아주 많은 편입니다. 자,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가솔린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소형 SUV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엔진 같은 경우에는 사 기통입니다. 자연 흡기 방식이고요. 자, 출력은 백이십삼까지 나옵니다. 소형 SUV 중에서 첫 차로 정말 좋은 차량이 바로 이 베뉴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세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볼게요. 한번 시세가 천사백이 가장 싸네요. 천사백부터 시작해서 천사백, 천오백, 백, 그리고 이천만 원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네요. 이 차량 지금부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들어온 차량 중에서 가격적으로 괜찮고 그리고 차량 컨디션도 좋은 차량만 한 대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델인데요. 자, 하얀색이 아무래도 가장 인기가 좋은 차량인데요. 이 차량 자, 천팔백칠십만 원 베뉴 모델 일 점 육입니다. 모던 등급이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 멀티내비 차선 이탈까지 어, 등록된 그런 차량이죠. 보시는 것처럼 내비가 이런 식으로 거치형 비슷하게 생겼지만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렇게 키 두 개 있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 기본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가죽 시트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사이드 부분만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안쪽 부분은 천입니다. 오토라이트 기능 들어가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현대차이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감 있게 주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들어갑니다. 드라이브 모드 한 번씩 눌러보시면 상당히 많은 옵션이 있어요. 그리고 핸들 열선 들어가고요. 자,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새롭죠. 전면부와 후면부가 상당히 아주 귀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엘이디가 멋지게 잘 빛납니다. 안개등 부분에. 그렇죠? 그리고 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어요. 이십 년식입니다. 자, 성능 점검을 보시면 이렇게 완전 무사고 느낌 나고요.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는 모습, 휘발유 차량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여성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고 첫 차 운전하시는 분들한테 꼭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차선 이탈까지 있어요. 자, 다음 차량 볼게요. 자, 이 차량 모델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바로 이 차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얀색 바디가 인기가 가장 좋아요. 자, 일 인 신조 차량, 그리고 천육백오십구만 원, 모던 등급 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어, 주행을 했네요. 차선 이탈 기능 당연히 있고요. 자, 성능 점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뒤쪽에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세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 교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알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옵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간다는 점, 타이어 트레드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는 점, 그리고 시트가 아주 예뻐 보이고요. 베이지 내장재가 들어간다는 점, 그런 점이 조금 이 차가 좀 이쁘게 보이네요. 디자인이 확실히. 사만 사천 킬로미터 추천드릴게요. 자, 뒤쪽 사고이기 때문에 전혀 운전할 때는 지장은 없어요. 그리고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 차량 가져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 시간 차량 보기 전에 오늘의 가장 중요한 말씀도 잠깐 보겠습니다. 나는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찾으러 오셨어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누구인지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하나님의 소중한 말씀을 한번 꼭 들어보십시오. 차량 설명드릴게요.
자, 저희 직원분께서 직접 가져온 차량인데요. 자, 천칠백구십구만 원. 자, 플러스 등급입니다. 그리고 오만 킬로미터 이십 년식이고, 그리고 이렇게 멋지게 하얀색 바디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검정 시트입니다. 전부 검정 가죽이에요. 올 가죽입니다. 이 차량은 플러스 등급이라서 옵션이 조금 더 좋아요. 트렁크의 공간, 그 타이어 트레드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아주 많이 남았다는 장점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옵션 같이 들어갑니다. 자, 올 가죽 시트가 되어 있고요. 자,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한테는 올 가죽 시트가 좋겠죠. 성능 점검 볼게요. 성능 점검 보시면 완벽한 완전 무사고 차량, 렌트 이력 없고요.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이런 차량 구매하셔야겠죠. 이런 차량 좋습니다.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이어서 계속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아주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바로 이 차입니다. 모던 등급이고요. 그리고 색상이 정말 아주 예쁘게 잘 나왔네요. 이 차량. 그리고 천오백구십구만 원, 모던 등급 완전 무사고, 그리고 용도 이력 없고요. 육만 킬로미터대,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자, 이 차량 유에스비 보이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아, 이 부분이 조금 까졌습니다. 이 부분은 손톱으로 계속 눌렀는데 그 부분이 좀 까졌네요. 여성분께서 손톱으로 누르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을 보시면은 이렇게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는 모습. 자, 완벽하죠. 자, 이런 차량 렌트 이력이 없어요. 개인이 타셨던 차량입니다. 시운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싸니까 좋아요. 다음 차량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정 색상도 있어요. 검정 색상 지금 사진이 조금 흐리게 나왔는데요. 이 차량 조금 아쉽죠. 자, 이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부분은 이렇게 사이드 부분만 가죽이고 안쪽 부분은 내자입니다. 이 차량 같이 추천드릴게요. 천칠백오십만 원 일 인 신조, 그리고 멀티미디어 패키지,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들어갔고요. 보험 이력은 빵원입니다. 그리고 모던 등급 이십 년식이고요. 삼만 육천 킬로미터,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마음에 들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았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고요. 차선 이탈 들어갑니다. 이 차량 같이 추천드릴게요. 핸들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는 점, 그런 점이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 차량 나우름 깨끗해 보이죠? 성능 점검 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전혀 없는 모습 완벽하죠? 일단 너무 완벽하네요. 검정 색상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일단 가격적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현재 베뉴 차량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모델입니다. 이 차량 이십 년식이고 사만 육천 킬로미터예요. 아마도 사고가 있을 것 같네요. 아, 이쪽으로 좀 먹었죠? 왼쪽으로. 그래서 쌉니다. 그리고 이제 판금이네요. 다행히 엑스표시보단 그래도 W가 낫습니다. W가 조금 덜한 충격이기 때문에 엑스표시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는 전혀 없네요. 혹시 사고차 구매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이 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천사백만 원. 일단 가격이 너무 싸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들어가고요. 그리고 실내 내장재가 약간 베이지라는 점, 검정 투톤 베이지입니다. 트렁크의 공간도 괜찮아 보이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좀 닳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내 공간은 아주 깨끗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되고요. 자, 천사백만 원. 일단 가격이 너무 싸잖아요. 가격이 싸니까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사고가 있어도 이 차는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마지막 차량인데요. 이 차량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 점 육 모던 등급, 색상은 베이지 그레이 색상이에요. 가까이서 보시면 정말 예쁜 색상입니다. 자, 천칠백구십구만 원이고 썬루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익스테리어 옵션, 그리고 멀티미디어 내비 들어갔고요. 차선 이탈 들어갔습니다. 이십 년식 사만 사천 킬로미터 성능 점검 먼저 확인할게요. 자, 완전 무사고는 아니네요. 단순 수리 도어 부분 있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일단. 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매입했을 당시에 찍었던 사진이에요. 어제 매입했습니다, 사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멋지게 잘 작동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열선 시트만 들어갔네요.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고요. 어, 일단 색상이 너무 특이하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색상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반 하얀색은 너무 흔하고 검정색은 너무 무섭고 은색은 너무 그렇고요. 하지만 이 색상, 아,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베뉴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멋진 차량, 소형 SUV 차량 많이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